이 컨텐츠를 찍게 된 계기예요, 저한테는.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이미 더럽혀진 사람이에요. 애기 비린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애기
어디에요?
여기?
여기 어딘가 있어.
너무 다르지, 그지?
진짜 애기 냄새나.
애기 냄새 나지?
너무 좋아지고 있어. 어떡하지?
여자들에게 향수란 총과 같은.
무기이다.
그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영이고요.
저는 향친놈입니다.
밤 촬영 처음 하는 것 같아.
오랜만에 또 촬영인데 사고를 쳐가지고.
2시간 delay 돼서 <laughs> 촬영을 하게 된 점 두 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향친놈즈가 오랜만에 뭉쳐가지고 향은 너무 좋은데 아직은 여러분이 좀 모르실 만한 향수를 가져왔고 브랜드가 세 가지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거든요.
<laughs>
공교롭게도 나라가 다 달라요. 영국과 프랑스, 이태리 향수 그중에서 두 개씩 향을 각각 뽑아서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는 줄리엣 헤즈 어 건. 줄리엣은 총을 가졌다.
줄리엣 헤즈 어 건.
아, 이거 아니야?
<laughs> 뭐 맞죠? 맞는데 총을 들고 있는 줄리엣 뭐 그 정도가 되는데 <laughs> 줄리엣은 총을 가졌다.
EBS 수능 특강 느낌 뭔지 알죠?
원래부터 알고 있던 브랜드인데 듣자마자 각인이 됐던 이름이긴 하거든요. 프랑스 브랜드죠.
줄리엣이 형상하는 게 뭐 여성상 같은 걸 말하는 거고, 그쵸?
약간 페르소나인 거잖아요. 뮤즈.
네. 총이 이제 향수를 의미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여자들에게 향수란 총과 같은.
무기이다.
그쵸.
줄리엣 헤즈 어 건의 가장 유명한 향수죠. Not a perfume. 향수라고 했지만 향수가 아니다.
줄리엣 해서 건이라는 브랜드 이름보다 이게 더 유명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맞아, 맞아.
왜 Not a Perfume인지는 시향을 해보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저는 사실 이 향을 맡고 도대체 무슨 향이지? 라는 생각이 <laughs> 어디서 내가 맡아본 샴푸 향 같기도 하고 musky한 살냄새 같기도 하고 어떤 향이다 라기보다는 A라는 향수가 있으면 A라는 향수의 하나의 조각, B라는 향수의 하나의 조각인 것처럼 그게 정말 뭔지 좀 특정할 수 없는.
저는 이미 더럽혀진 사람이에요. 이거를 그러니까 코로 맡는 게 아니라 이미 머리로 맡게 되니까 그거는 순수하지 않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 Not a Perfume이냐면 단일 분자 향료가 들어가 있는데 세타록스라고 하더라고요.
응. 맞아요. 응.
저는 암브록산으로 더 익숙하게 알고 있는데 너무 많은 향수에 보향제로서 쓰이는 향이기 때문에 여기서 맡아봤고 저기서 맡아봤고 이게 다 말이 된다는 거지.
응. 아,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소이 슈퍼였나요?
맞아, 맞아.
향을 더 받쳐주기 위한 베이스로 쓰이는 소재인 건가요?
이소이 슈퍼도 그렇고 이 암브록산 세타록스도 그렇고 자체 향의 특징이 강하다기보다는 좀 보향제며 무드를 더해준다의 개념이라서 디에스앤더가의 I Don't Know What이나 뭐 르라보의 어나더
네.
맞아.
아, 어나더.
같은 것들.
맞아.
근데 걔네들은 단일 노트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단일 분자의 향수기 때문에 쉽지 않다고도 말할 수 있고 느끼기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못 맡는데요. 그래서 Not a Perfume이라는 이름을 보면 이 자체로서 좀 뭔가 센세이션을 주고 싶지 않았을까.
아. 그렇구나. 이게 사람마다 향을 맡는 게 다 다르다고 하니까 각자 뿌린 향이 어떻게 좀 달라지는지 맡아보겠습니다.
요거 조금 정확히 정리하면 사람마다 이 향을 맡는 느낌이 다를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서 이 향이 다르게 날 수도 있어.
발향되는 맞아. 오빠, 오빠 와봐.
여기.
어? 어? 왜 이렇게 남자 냄새로 나지?
너 봐봐.
달라?
근데 오빠한테는 남성적인 남자 스킨향 있잖아. 프로터 향이 나, 오빠.
아, 난
나는 그렇게 안 나오거든.
그럼 동성님은 어떻게 느껴요?
향이 다
세영이한테 나는 향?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 웃긴 게 약간 밀키한 느낌이 나요. 베넷 향기 같은 거랄까?
애기 냄새?
애기 비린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애기지롱. 아니, 본인이 비교해보세요.
응.
우디해?
응.
어, 진짜?
쳐봐요. 응, 엄청 우디한데?
완전 우디해.
그래?
어디에요?
여기?
여기 어딘가 있어.
너무 다르지, 그지?
진짜 애기 냄새 나.
애기 냄새 나지?
짠난 애기 냄새.
애기라서?
나는 이 휴양지에서 나는 거랑
우와.
응.
큰 차이가 없는데 넌 완전 달라졌어,
응.
너 좀 다른데?
향이.
사실 그렇게 차이 안 날 줄 알고 맡았는데 너무 달라서 깜짝 놀랐어요.
엄청 달라요.
그래서 오빠도 완전 놀랐고 둘 다 눈이 완전 땡그라져가지고.
사람에 따라 다른 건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이거는 그럼 정말 literally 나만의 향수를 원하는 사람한테는 이건 되겠네.
되겠는데?
pH 지수에 따라서 사람마다 pH 지수가 조금씩 다르니까. 근데 착향이 필수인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약간 사이드로 말씀드리자면은 낫 어 퍼퓸의 강렬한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여긴 색깔이 있어요, 오히려.
맞아, 맞아. 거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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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의 결감이 좀 저는 나타나거든요.
까끌한 맛.
까끌합니다. 쇠와 소독약의 향이 훨씬 더 강렬해지는 것 같은 느낌? 이 친구는 사실 그냥 퍼퓸이 됐어요. 자, 그리고 결을 좀 바꿔서 이번에는 참 이 여름에 뭔가 <laughs> 왜 웃으세요?
여름에
이 여름에 쓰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 객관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향은 아닙니다. 그치만 매력적이다.
러스트 포 선이었죠?
맞아요. 일단은 일랑일랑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 크리미하고 밀키한 느낌? 플러스 열대과일 있잖아요. 한데 섞여나는 느낌이거든요. 어떤 사람들한테는 더운 향으로 당연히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더운 향이라기보다는 더운 공간에 있는 향이에요. 그래서 제가 놀랐던 거예요. 스폰지밥의 오프닝 있거든요.
근데 저 맡으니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알겠죠?
네.
맡으면 딴따단따단 약간 띠용띠용 거리면서 아시죠? 아시죠?
나 스폰지밥 세대 아닌가 봐.
나타나. 그 노래 모르세요?
몰라. 틀어줘.
꽃으로 된 목걸이 이렇게 하고 훌라춤
근데
뭔가 약간 여유롭고 띵까띵까한 느낌.
추면서
대박이다. 여유롭고 띵까띵까 꽃목걸이 다 맞게 재밌는 게 저는 딱 맡았을 때 일랑일랑은 어디 들어가도 존재감이 너무 강하니까 빡 오는데 그 밑에 온갖 열대 과일들이 있어요.
그쵸? 맞아, 맞아. 응, 응.
근데 시원한 과일 아니야. 딱 휴양지의 향이에요, 정말.
나는 이거 워터밤 가기 전에 뿌렸으면 좋겠어.
아, 엄청
오.
그런 느낌.
표적될걸? 이 너무 존재감이 강해서
아, 그런가?
이 향 어디서 나는 거야?
오히려 좋나?
싸워야겠네.
<laughs> 누가 그래?
<laughs> 홀려서 쫓아다니게 만드는 그런 느낌의 향이다.
맞아. 여름을 좀 제대로 느끼는 향. 그리고 요거를, 그치? 여름을 제대로 느끼는 향.
여름을 제대로 느끼는 향.
뭐 노출이 많은 옷을 입어주세요. 이거를 뿌렸을 때는
더운 날씨에 오히려 굉장히 잘 어울리고 여름 무드가 확 그냥 느껴지게 되는.
두 번째 브랜드는 로렌조 빌로레시고 이탈리아 브랜드죠.
그래서 우리 이태리 하면 또 장인 이런 게 떠오르잖아요.
아,
그런 전통이 사실 이 브랜드에도 있어요. 그래서 빈티지한 무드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음,
빈티지가 와인 용어잖아요.
음, 음.
이 로렌조 빌로레시라는 창립자가 특정 연도에 생산된 그런 원료를 향유로서 쓰는 것에도 좀 조예가 깊어서 아예 빈티지 컬렉션이 있더라고요.
와, 네.
그치. 찐이지.
권위 있는 상을 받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프랑스와 꼬띠 어워즈에서 꼬띠상을 받았는데, 근데 꼬띠 어워즈에서 수상한 굉장히 유명한 다른 사람이 이제 메종 프란시스 커정.
아, 그쵸.
사람은 프란시스 커정이죠.
향수를 사랑하는 걸 넘어서 어느 정도냐면은 박물관이 있다고 해요. 이 컨텐츠를 찍게 된 계기예요, 저한테는. 로렌조 빌로레시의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첫 번째 향은 이페르보리아 먼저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 나 천재인가? <laughs> 중학교 때 배우잖아요.
갑자기요?
청각의 시각화, 후각의 시각화, 공감각적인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 향을 맡자마자 너울거리는 보랏빛이 생각났어요. 자스민 향 같기도 하고.
보랏빛 했을 때 했던 게 바이올렛 향이 느껴지거든요.
아, 맞아. 바이올렛이다. 내가 말하려고 했던 게 바이올렛이야.
자스민이 아니라.
응.
근데 그런
왜?
향 너무 좋아요.
아까 <laughs> 왜 저러세요?
<laughs>
잠깐만요. 파우더리 하기도 하고 좀 그런 느낌.
분명히 약간의 파우더리함을 갖고 있긴 한데 굉장히 공간감이 이렇게 성글어가지고 보랏빛이 너울거리는데 엄청 옅은?
단정하고 우아한 느낌이거든요. 큰 성에 살 것 같은 귀족 여식이라고 해야 되나? 아름다운데 차가운 느낌의 여자분이 생각이, 왜 이렇게 무당 같니? <laughs> 향이 서늘하고 차분하게 착 깔리는 향이. 되게 예쁜 사람이 들어왔을 때 갑자기
맞아, 맞아.
와, 소름 돋았어.
조용해진 느낌 있죠? 그쵸?
맞아.
그 느낌의 향이에요.
근데 그 예쁜 사람이 엄청 압도감을 뿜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예쁨 하나만으로
어. 어. 어.
저 너무 정확하다. 설명. 나 듣는데 소름 돋았어요, 지금.
그쵸? 나도.
같은 결의 완전히 극단에 있는 향이 이제 다음 향일 거예요.
어.
맡아봅시다.
사실 내가 이것 막 좋다고 막 난리를 쳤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laughs> 좋아하는 향은 이거예요.
이름도 말 안 했어. 제가 떵 드 네쥬 시향해볼게요.
이것도 제가 정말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요. 파우더 입자에 눈의 입자가 코팅되어 있는 것 같은 향이에요. 시원한 분의 향.
지금까지 맡아본 눈을 표현한 향수랄지 이게 가장 퓨어하게 뇌주를 표현했다고 생각해요. 눈 덮인 어떤 씬을 상상하게 되는 그게 있었는데 이건 그냥 눈 그 자체로 느껴져요, 저는.
버려진 고성에 들어가서 계단을 올라갈 때 그 성의 이제까지의 주인이었던 사람들 초상화가 있잖아요. 초상화에 있을 것 같은 귀족 여자분? 이 생각이 나요.
이페르보리아는 어딘가 공간에 딱 나타났을 때 청초한 아름다움 때문에 대중이 조용해진다면 떵 드 네쥬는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분해가 나버려가지고 합주기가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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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약간 얘는 눈의 여왕. 그러니까 이게 퀸이라면 princess.
저도요.
둘 다 밝거나 말이 많거나 전혀 안 그렇고 차가워.
인싸의 향은 아닙니다. 활발해, 막 액티브해 이런 느낌은 아닌데 고귀한, 고결한.
맞아요. 고귀해. 플로리스는 딱 그 고급스러움으로 그냥 이렇게 인정을 받아버린?
사실상 공증된 로얄함을 말하자면 플로리스 런던을 빼고 말할 수가 없다. 4세기에 걸친 역사를 가지고 있는 향수. 사실상 미국보다 오래된 향수다.
오래도록 이렇게 유지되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다.
무대에 걸쳐서 운영했다고 하니까 종갓집처럼 <laughs> 보틀에도 엠블럼이 있어요. 이거는 영국 왕실에서의 인증을 받은.
영국 왕실을 간접적으로 느껴볼 수 있는 향수가 되겠네요.
아,
참 세상 좋아. 우리가 영국 왕실 향도 느끼고. 이게 되게 유명한 분들이 많이 사용했던 브랜드.
윈스턴 처칠, 마릴린 먼로. 역사 속의 그런 인물과 그 한 궤를 같이 한 브랜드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사실 할 말 더 많은데 뿌리면서 얘기합시다.
오케이. 부케 드 라렌 먼저 뿌려보시죠.
라렌, 네.
너무 기분 좋아지는 향이에요, 이건.
4세기에 걸쳐서 warranty까지 받았다 어쩌고 저쩌고 저희가 진짜 장황하게 말을 많이 했잖아요. 저의 기대치는 굉장히 up돼 있었어요. 근데 그거 치고 간결하다?
태영이가 말한 포인트가 느껴지는 게 로얄, 막 고급 이런 느낌보다 오히려 왕실 warranty임에도 불구하고 더 깔끔한, 이 영국은 클래식, 심플한 향을 떠올릴 수 있잖아요. 이름도 부케 드 라렌이니까 달콤한 여러 가지 꽃이 딱 한 다발, 딱 그 향이.
처음에는 물에 젖은 오이 비누, 물기 어린 꽃의 향, 청초함, 맑음, 꾸밈 없음.
이페르보리아랑 비교해보자면 얘는 밝아, 양기야 약간.
그리고 얘는 좀 아파. 맨날 픽픽대고 아프고
약간
맞아.
쓰러지고 병약미야.
병양미가 느껴져.
병약미라면 여기는 발그레하고
빅토리아 여왕의 결혼식을 위해서 만든 향수라고요?
그런 거 치고는 좀 영하지 않아요? 되게 어린 연령대의 깨끗한 이미지의 어떤 소녀들이 뿌렸을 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맞아, 맞아. 그래서 난 여기서 궁금해졌어. 빅토리아 여왕이 도대체 결혼을 몇 살 했을까?
1840년에 결혼했대. 21살, 21에 결혼했네.
아니, 그럼 맞네! 여왕이라는 타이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권위보다 여성성을 더 강조한 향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딱 성년의 날에 어울릴 법한 선물이지 않을까.
진짜 최고다.
향 너무 좋다.
또 하나의 재밌는 향이 있습니다. 007. 네, 또 BGM 깔아줘. 딴딴따단. 007 영화 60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섹시한데?
그치? 섹시함의 종류가 많을 텐데 제복에서 느껴지는 섹시함 있잖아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정갈한 섹시함이 딱 플로리스의 그 상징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지고 있어. 어떡하지? <laughs> 우디하면서 살짝 톡 쏘는 것 같은 약간 페퍼의 향?
맞아요. 오랜만에 우리 또 시프레가 나왔구나.
네.
제가 시프레 향수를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이끼의 특유의 그 볼륨감 때문인데 그렇게 볼륨감이 있진 않아요. 건조하고 좀 정갈한 이제 형식의 시프레인데 수트에 어울리는 그런 섹시함?
네.
깔끔한 시크함.
비즈니스맨, 그 다음 이제 CEO분들을 위한 향수에 꼭 소개해주고 싶을 정도로 각기 다른 또 나라의 세 가지의 브랜드 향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향들을 여러분이 같이 좀 만나볼 수 있는 피스피스피스라는 편집샵이 또 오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편집샵에서 뭐 어떤 제품을 구매하시더라도 배송 메시지에 요 코드, 요거 싱크 맞춰서 코드를 입력하시면은 69,000원 상당의 플로리스 디스커버리 키트를 드린다고 하네요.
9,000원 상당. 1시간 안에 끝내자 촬영을 했는데 또 말을 너무 많이 해서 2시간 촬영을 했다. 진짜 저희가 향수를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
저 금방 끝날 줄 알고 에어컨 다시 안 켰는데 지금 더 죽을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어쩌다 보니 압축을 많이 풀었네요, 한 번에.
아, 그러니까요.
그런 게 있으면 또 재밌는 향수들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안녕.